자, 1번이야. 이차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 같을 때 2차 방정식 f의 3분의 x-2의 제로의 두 근의 합을 물어보지. 2차 함수가 지금 보면 x축이랑 어디? 마이너스 5하고 3에서 만나지. 맞지? 그러면 이차함수 y는 f의 x라는 i가 어디를 지난다고? 마이너스 5, 0 하고 3, 0를 지난다고. 그럼 뭐해? 대입을 하면 되지. 대입을 해버리면 제로는 f의 마이너스 5, 제로는 f의 3이라고. 자, 무슨 말이야? F라는 식이 마이너스 5하고 3을 뭐? 근으로 갖는다고. 됐어? 자, 마이너스 5하고 3을 근으로 갖네. 맞지? 자, 그럼 마이너스 5하고 3을 근으로 갖는데 이걸 항상 해석할 때 뭐라고? 괄호 안에, 괄호 안에. 맞지? 뭐? 얘를 어떻게 괄호 안에, 괄호 안에 온전히 only 마이너스 5하고 3만 있을 때 는 제로를 만든다고. 맞지? 자, 그러면 f의 얼마? 3분의 x-2는 제로라는 이 방정식의 두 근이라고 하는 건 괄호 안에, 맞지? 이 괄호 안에, 괄호 안에 온전히 마이너스 5, 괄호 안에 온전히 3만 있을 때 해가 된다라는 거지. 됐나? 따라서 3분의 x-2란 i가 마이너스 5가 되거나 3분의 x-2란 i가 3이 되면 되지. 정리하면 x-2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15, x-2라고 하는 3, 3, 9, x는 2를 이항해버리면 마이너스 13, x는 얼마? 11이 되겠지. 그래서 이 두 근의 합을 물어보지. 얘네 둘의 합은 마이너스 13 더하기 11은 마이너스 2라고. 됐나? 따라서 마이너스 2. 따라서 뭐 답은 2번. 됐나? 됐지? 끝.